법무사 기원섭. 법무사 사무소 작업이고 <laughs> 여기가 내 책상 책상. 요 보자. <laughs> 법무사 작업하면 깃발 있고, 요건 뭐냐, 세계군인 체육대회. <laughs> 내 책상에 꽂아놓고 있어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기념패. 총무과장 기원섭. 그래서 재직기간 그동안 해주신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게 이천이 년 십이월 삼십일이니까 벌써 십삼 년 전 이야기네. 서울중앙검찰청 남부지청 총무과장 할 때였어요. 근데 요거 이 직원들 이름 하나하나를 늘 기억하기 위해서 <laughs> 업적 없애라고 했더니 굳이 굳이 이렇게 그 당시 총무계장 요 제일 첫머리에 나와 있는 이상호 어, 계장이 이렇게 정리를 해 줬더라고요. 음. 자, 이게 내 사무실에 저쪽에 가보면 서울시민교회에서 어, 보내준 액자가 하나 있어요. 어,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 있는 말씀이. 아, 성경 <laughs> 욥기 한번 읽어보세요. 종교적 의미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한번 읽어봐요. 그냥 구약 성경 룻기도 한번 보는 것이 의미 있어요. 이것이 사무실의 책장에 꽂아놓은 책들인데 그리스 신화, 이 책들을 한 권씩 읽어보면서 내가 신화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어떤 예, 암이 생긴 거죠. 암. 아, 몸속에 그 있는 그 뭐 병, 그, 그 암 그거 말고 아, 예, 리을 미음 해가지고 암, 암, 암이 생긴 거예요. 내가 이렇게 말하면 저쪽에 유수경 실장 이거 <laughs> 어제, 어제가 오월 오일 어린이날 노는 날인데도 나가서 하루 종일 일했어, 일했어. 우리 마누라. 어, 오늘은 바로 이 책 한 권을 소개하기 위해서 히말라야는 나이를 묻지 않는다. 이 책 한 권을 소개하기 위해서 캠코더를 들었습니다. 히말라야. 여러분, 네팔 참 가슴 아프게 됐습니다. 어, 오늘은 내가 책 한 권을 좀 소개하려고 그래요.
바로 요 책입니다. 히말라야는 나이를 묻지 않는다. 바로 이 책입니다. 어, 저자가 이상배, 이상배, 알피니스트 이상배.
뭐 맨 마지막 거는 잘려.
이 책이 표지에 보면 에베레스트 삼수생 늦깎이 산악인의 히말라야 이야기라고 이렇게 어, 뭐 붙여놨어요.
위임장 위임장
<laughs> 어, 그 히말라야에서 이렇게 배운 어, 늦깎이 서른세, 서른다섯에 어, 그
네. 없어. 네,
미국 그 요세미티 그 국립공원 그 암벽 등반 시작으로 해서 이제 산악이 됐다 하더라고요. 근데 가만히 있어도 그냥 그, 그 뭐 세상 살아가는데 지장이 없으니 아마 전기 기술자인가? 네. 양산시 칠 급 공무원으로 그냥 가만히 있어서 먹고 사는데 그냥 그냥 산에 미쳐가지고 이제 공무원을 그냥 확 때려치워버리고 그냥 산을. 그래서 이제 산을 타서 산 사람이 됐습니다. 이 사람 별명이 산신령, 산신령. 네. 산만 타서 산신령이 아니고 산과 하나로 녹아나는, 그래서 신령이 되는 사람이죠. 참 인간적인, 인간적인 이상배가 책을 어떻게 썼을까요? 이상배가 이 책을 썼는데, 이제 그걸 오늘 내가 독후감 발표를 해야 돼요. 그래서 독후감 발표해야 되는
세금 먹었는
<coughs> 아, 동영상 찍는데 재치가 너무 없잖아요. <coughs> 네, 이렇게 이제 알피니스트 이상배가 음, 한 권의 책을 썼어요. 썼는데 음, 오늘 그 책을 가지고 따끈따끈하게 독후감 발표를 하기로. 원래는 그, 어, 호머의 서사시 중에서 오디세이아라는 그 책으로 발표를 할 생각이었어요. 바로 이 책입니다. 이 책. 이 책. 오디세이아. 이 책. 그래서 이 책을 발표하기 위해서 좀 많이 읽고 여기다 뭐 붙여놨잖아요. 이렇게 붙여놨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붙여놨어요. 네. 읽고 이렇게 중요한 대목을 이렇게 체크해 놓은 거죠. 네, 그렇게 이걸 발표하려고 했었는데, 어, 나하고 인연이 깊은 어, 나를 안나푸르나 라운드 트레킹에 데리고 가가지고 오천사백십육 미터 초록나 고개를 넘게 된 친구가 책을 썼다 하니, 또 그리고 그 출판 기념회도 갔다 왔으니, 그래서 그 책으로 이 히말라야는 나를 묻지 않는다 이 책으로 갑자기 바꾼 거예요. 근데 밤새도록 이 원 한번 읽었지만 교정 봐주기 위해서 한번 읽어봤어요. 읽어봤, 읽어봤는데 원고도 읽어봤는데 또다시 읽었어요. 밤새도록 읽었어요. 밤새도록 읽고 그 독후감 발표하는 그 원고를 작성하는데 또 밤새도록, 밤새도록 썼어요. 이것도. 여기 몇 페이지냐면은 십오 페이지, 십오 쪽. 십오 쪽. 어, 오늘은 이천 년 오월 육일 수요일로 서초동 투모로 법무사 사무소에서 우리를 독서클럽 Book Tour 삼백구십 회 모임이 있는 날이다. 오늘 모임에는 내가 발제자로 나섰다. 사실은 호머의 대서사 중 하나인 오디세이아로 독후감 발표를 하려다가 갑자기 바꿨다. 따끈따끈한 책 한 권이 내 손에 들어왔기 때문이다. 바로 이 책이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정리했는데 이 안으로 한번 들어가. 히말라야는 나이를 묻지 않는다. 이상배 지음. 에베레스트 삼수의 늦깎이 산의 히말라야 여행기. 이게 아마 에베레스트 올라가는 거. 투 기원섭님 감사합니다. 사월 이십오일 이 출판 기념회에 내가 갔다 왔어요. 그 이상배라는 친구가 바로 이렇게 생긴 친구야. 이 야크처럼 생긴 야크. 시커멓고 구렛나루도. 그냥 좋게 말하면 천재연직이고 나쁘게 말하면 꼴통 꼴통. 지 하고 싶은 대로 다 한다 이거지. 지 하고 싶은 대로. 구십 년 미국 요세미티 백 주년 암벽 등, 암벽 등반을 시작으로 살던 이렇게 했죠. 근데 이렇게 자기 이력을 쓰는 건 좋은데 자기 고향이 경상북도 문경 삼북이란 사실은 왜 안 쓰노? 응? 왜 안 쓰노? 나와 같은 고, 고향이어서 인연이 생겼고 나를 안나푸르나 트레킹에 데리고 가서 인연이 더 깊어진 친구입니다. 이 친구가 쓴 책이 요 옆에 포테즈 붙여놨잖아요. 이거는 내가 이 책을 읽으면서 어, 그, 저, 괜찮은 대목에는 이렇게 요, 요게 있다, 낀 게 있다 해서 체크해 놓은 거예요. 추천사를 누가 썼어요?
엄홍길이가 썼습니다. 자기는 손금도 마운틴의 M자라는 이 산사나이라는 제목을 썼네. 음, 이상배 씨는 억센 경상도 사투리로 내는 손금도 M자 마운틴의 첫 글자라고 말하고 다니는 산사나이다. 사람은 자기가 보고 싶은 것을 보는 법이다. 이 대장은 그렇게 자신의 손바닥에서도 M자를 찾아내 산꾼 인생을 살고자 하는 열정을 태우는 사람이다. 나도 그런 사람이다. 산은 안 타지만. 아, 그 간혹 타요. 그, 음, 또 있네. 어, 추천사, 은빛꿈의 알피니스트 해가지고 김성호 전 법무부 장관께서 쓴, 쓰셨네. 음, 십여 년 전 곧 공직자로서 사회의 첫 발걸음을 내디디게 될 맏이에게 치열하면서도 풋풋한 인생이기를 이라는 제목을 붙여 편지 한 통을 써서 보냈습니다. 아, 그 편지를 인용해서 이 추천사를 쓰셨네. 음, 첫째는 모든 것의 중심이 인간을 두라는 것이고, 둘째는 열정적으로 사는 것이며, 셋째는 항상 을 하라는 것이고, 마지막 넷째는 가족에 대한 책무였습니다. 옳은 말씀 하시네. 옳은 말씀 하셨어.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이 추천사의 끝에 이렇게 마감하셨네. 은빛 꿈의 알피니스트요 휴머니스트인 이상배 씨의 글을 읽으면서 인간 난로 같은 따스함을 보았습니다. 그의 앞날에 신의 은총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이렇게 쓰셨네. 본인도 책을 펴내며 라고 해서 썼어요. 책을 펴내며 하니까 자, 자기 그 뭐 저자같지 뭐. 사람보다도 신이 많다는 영역에 다가갔을 때 내 존재는 너무도 작아 보였다. 아, 자기가 작은 걸 깨달으면서 이렇게 음, 책을 썼구나. 음. 자, 이 책. 이게 차례가 들어가 보니까, 음, 그 추천사 있고, 그 다음에 일 장, 에베레스트 삼수생 늦깎이 산악인, 이 장, 내 인생의 히말라야, 삼 장, 내 마음의 산들, 사 장, 참다운 성장. 이렇게 네 장으로 이렇게 엮어놨네. 에베레스트 삼수생 늦깎이 산행인 그가 어떤 책을, 어떤 글을 썼는지 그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Book Tour 삼백구십 회 히말라야는 나이를 묻지 않는다. 어, 내가 그 오늘 독후감 발표를 해서 이제 정리한 원고예요, 원고. 음, 원래는 음, 오, 오디세이아로 독후감 발표하려고 그랬는데, 여기 이렇게 요, 요, 요렇게 따끈따끈한 책 한 권이 내 손에 들어왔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렇게 따끈따끈한 책이 들어오는 바람에 바로 이 책 히말라야는 나이를 묻지 않는다, 이 책으로 독후감 발표를 바꾸게 됩니다. 음, 토요일 오후 세 시에 부산의 명문책방인 영광도서, 영광도서 사층 문화홀에서 어, 출판 기념회가 있어서 거길 다녀왔는데, 그, 그때 그 축사를 하라 그러더라고요. 그 축사를 하러 나가서, 나가서 내가 나마스테, 청자연적, 골통, 이 나마스테라는 말은 그 네팔의 그, 그 인사말이에요. 청자연적, 청자연적은 이파리 하나가 꼬부라져서 이쁘다. 근데 사실은 꼴통이죠. <laughs> 산 따라 바람 따라. 이건 경남 산악연맹에서 출간한 책인데 삼십 년 기념으로. 근데 거기에 이제 이상배의 글이 한 편 실려 있어요. 죽다 살아나는 글. 글로벌 리드, 초롱라. 초롱라에는 두 해 전에 그 이 책을 쓴 저자 이상배 대장하고를 따라서 그 안나푸르나 트레킹에 나섰다, 라운드 트레킹에 나서서 오천사백십육 미터짜리 고개를 넘어가는데, 그 고개가 이 뜨거운 눈물은 그 십오일 일정에 라운, 안나푸르나 라운드 트레킹 중에서 내가 많이 울, 울어요. 일곱 번의 통곡을 하게 되는데 그 이야기고, 내 나이가 중에 <laughs> 이상배 대장이 끊임없이 이 노래를 부르고 다니더라고. 자기 나이가 어때서 그런, 이게 늦깎이 산악이죠. 그러니까 늦깎이 산악이지만은 그 관계 없다는 거지, 그 나이가. 문득 생각 곧장 실행은 나, 나 같은 꼴통들이 맨날 하는 짓이죠. 생각나면 그냥 해버리니까. 그러니까 도전, 집념, 조화, 그거는 서충 우리 법무사 사무소 작은 행복의 그 모토이기도 해요. 음. 그 마지막까지 힘내시오. 이거는 그, 그 내가 초로나 고개를 넘어오고 난 뒤에 그, 저 내가 이제 그 성공 사실을 마누라한테 그 문자 메시지로 에이포 한 두 장 정도 되는 장문의 문자 메시지를 보냈는데 답이 온 거예요. 딱 한 줄이에요. 마지막까지 힘내시오. 요, 요, 요. 이 친구가 그 책에서 자기 말을 하는 게 있어요. 자기 말.
보통 사람들은 남의 말을 인용한다. 뭐 소크라테스가 너 자신을 알라 뭐 이랬다든지, 뭐 발자크가 얼굴은 뭐 한 폭의 풍경하고 한 권의 책이다라든지 자꾸 다른 사람들의 말을 이야기하는데, 그 우리 엄마가 그랬듯이 야 임마 니 날짜에 다 써있다. 뭐 그, 그 말이 그 말이잖아. 그 말, 그 말인데 결국은 말은 자기의 경험을 통해서 자기가 지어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산악인 알피니스트 이상배는 그 히말라야를 넘나들면서 지어낸 말이죠. 히말라야는 위대한 스승이다. 음, 또 있어요. 장애에 대해서, 장애에 대해서 이렇게 또 정리를 했더라고. 장애란, 장애란 그늘은 인간에게 더 큰 공감과 연민의 정서를 갖게 해주고 더 넓고 따뜻하게 세상을 품게 만드는 힘인 것이다. 이렇게. 야, 장애에 대해서 이, 이 친구, 이상배 이 친구가 어, 한쪽 다리에 철심을 받은 패러글라이딩을 하다가 추락해가지고 다쳤거든. 그래서 한쪽 다리가 말하자면 빙신이라, 빙신, 철심을 받은, 받은. 그런데 그걸 이겨내고 에베레스트를 올랐단 말이죠. 에, 그런 이 장애인으로서 이렇게 성취를 하면서 또 정리해 놓은 글이 이 말이 있더라고. 양지는 그늘 덕을 보고 있는 것이다. 나무잎 사이로 반짝이는 햇빛도 나무 그늘이 있어 그 영롱함이 더욱 빛난다. 야, 이거 참, 아, 이게 나이는 내보다 어리면서도 아주 인생을 더 달관하면서 살고 있어요. 그리고 이 책 마무리는 이렇게 하더라고. 나는 오늘도 삶의 유일한 의미는 인류에게 헌신하는 일이라든 톨스토이, 이게 톨스토이 말까지 이용하네. 톨스토이의 말처럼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남은 인생을 바치리라 마음을 먹는다. 너무나 인간적인, 너무나 인간적인 알피니스트 곧 이상배 그였다. 나는 이렇게 독후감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회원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우리 고문사님처럼 제가 진작 작년에 갈라 했는데 여의치 않아 못 갔는데 어, 오늘 그 발표를 듣고 또 영상물을 생생한 영상물을 듣고 저도 뭐 산을 무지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국내 산에만 머물러서 정말 뭐 요즘에 지인들이 많이 다녀와서 좋은 이야기 많이 해서 경험하지 않으면 절대 내 걸 온전히 이해할 수 없다는 이런 생각으로 어, 좋은 어떤 참고 자료가 됐고요. 그래서 저도 근래에 좀 다녀오고 싶은데 현재 그 현지 사정이 그렇긴 하지만 아무튼 그 너무 감사한 말씀 잘 들었고요. 한 가지 그 제가 좀 어줍잖게 외람된 말씀을 올리자면 아까 그 자식에 대한 아드님에 대한 얘기를 말씀하셨는데 저도 똑같습니다. 근데 이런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Stay hungry, stay foolish라고 스티브 잡스가 딱 두 마디 했는데 그 stay hungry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젊은이들 아무리 우리가 우리는 배웠기 때문에 그 소중하니까 따라와라 하지만 얘들은 그 결핍을 이해 안 하는 순간 내 가슴 속에 안 가고 있는 순간에 절대 지금 법무사님 말씀하신 그 부분은 아직은 때가 아니라는 생각으로 좀 기다려 주십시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동적이네요. 어, 저도 언젠가 하겠다 이런 마음을 먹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그거에 대한 생각을 조금 이렇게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팔의 상황도 안 좋기도 하고 하지만 제가 이제 아 그러면 내가 안나푸르나를 가고 싶어 한다면 적어도 한 천 미터 고지를 가려면 체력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겠다. 그래서 체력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중에 아주 그 체감이 딱 되는, 얼마나 체력을 준비하고 가야 되는지가 딱 이렇게 마음에 와닿는 그런 시간이 됐습니다. 굉장히 저한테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앞으로 단단히 준비를 해서 어? 아, 내년 정도에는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게 어떨까 이런 마음을 갖게 하는 아주.
젊은이들에 대한 어떤 그 섭섭함이라든가. 그런데 저도 똑같은 생각입니다. 그 그때는 잘 모르죠. 이렇게 시간이 지나야 그거는 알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너무 그 끈을 놓지 마시라. 그러지도 않으시겠지만, 그래서 책이란 것이 존재하지 않는가. 이야기는 하고 싶은데 아무리 잔소리해도 안 들으니까 책이란 것이 생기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오늘 또 어, 다시 한번 음, 예전에도 이제 발표를 하셨었는데 그 기운이 다시 느껴지는 거 느껴지는 것 같고, 어, 이 그 걸으면서 그 한 발 한 발 걸으면서 느끼셨을 그것들이 그대로 전, 전해지는 것 같아요. 그 우리가 뭐 어떤 산행을 하든 뭐 가까운 그 도봉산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살짝 그 난코스 뭐 이런 데 가보지 않았던 코스로 가, 가서 굉장히 힘든 그 경험을 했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그런 경우인데 그게 뭐 아주 난이도가 높아서가 아니라 뭐 어떨 때는 목숨을 걸고 뛰어 뭐 점프해야 되는 그 그런 경우도 있었고, 그때는 진짜 목숨을 거는 거죠. 근데 그런 것들이 인생에 있어도 마찬가지 아닌가 그런.
그 이 히말라야 산행을 하셨던 그 상황도 그 마찬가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한번 그 삶을 살아가는데 어떤 에너지를 다시 주신 것 같아서 감사한 말씀 드립니다.
히말라야 그 운동한 굉장히 논란이 되었습니다.
네.
어, 그래서 뭐냐면 사람이 이게 체력으로 이, 이런 히말라야 같은 거 오르는 게 아니고, 어, 아까 우리 그 기원섭 우리 법무사님이 발표하는데 거기도 산이 받아줘야 됩니다. 산이 받아. 산이 받아주는 건 결국 뭐냐면은 겸손을 갖다가 겸손해야 산이 이, 그 받아주는 게. 그래서 어, 힐러리도 그 정도로 겸손하지 않았나. 그래서 세계 최초로 밟지 않았나. 뭐 그 양반이 어, 거기 갔다 와가지고 그 텐징 노르가이 그가 사는 그 마을을 비롯해 거기다 학교를 갖다가 짓기 시작해가지고 학교를 갖다가 지금 몇십 개를 짓고, 그 다음에 그 이 교량 다리를 놔주고 비행장을 뭐 두 곳이나 만들어주고, 어, 그리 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엄홍길도 이제 어, 그쪽에 자기 셰르파 그 마을에다가 뭐 학교 지어주고 이런 운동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어, 그래서 사람이 역시 그 겸손해야 아, 그 자연이 받아들인다 하는 그런 참 그 진리를 어, 우리한테 되새기게 그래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참 좋은 소재를 가지고 또 좋은 말씀으로 감사합니다. 네.
이상배 에, 이분한테 경의를 표하고 싶어요. 근데 그 형님이 요걸 이제 요약을 하셨는데 그 요약 자체가 아, 정말 압축되고 어떤 그 정수만 이렇게 뽑아놓은 것을 에, 탁 느꼈어요. 그리고 이 소제목들이 전부 명언들이야. 소제목 하나하나가. 그리고 이제 그 산행을 하고 산행기를 쓴다는 게 대개는 이제 자기 자랑도 하고 싶어서 쓰는 경향이 많은데, 이분은 이제 그런 면에서 아까 정복이란 말 안 쓴다. 참 감동이 깊은 말이에요. 정복했다는 것은 산을 지배했다는 얘기인데 나는 정복했단 말을 쓸 수가 없다 하는 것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이렇게 겸손 이렇게 드린 책이고, 형님 요 글을 쓰면서도 용어가 굉장히 그 이렇게 겸손한 용어만, 아까 김, 저기 김종호 장관이 추천사를 붙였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봤는데, 그런 것들이 많은 감동을 받고, 또 이제 가끔 이렇게 저는 한 삼십 몇 년 동안 동산에만 다닌 셈이 됐는데 이렇게 산행을 쭉 했음에도 여기까지 바다 간다를 한 번도 못 나가보고 남은 인생 동안에 그 이제 트레킹, 예, 예, 최근에는 그 중앙일보 정진홍 박사가 에, 산티아고 구백 킬로미터를 사십칠 일 동안 순례하면서 쓴 책을 그 봤어요. 그래도 참 기가 막힌 그 얘기들, 다른 사람의 경험을 통해서 어, 내가 실제로 가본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하는데, 이 요약한 이 요약본도 요대로 하나의 책 속의 책이 됐다고 생각하고요. 형님이 늘 생각나는 대로 즉시 행동한다. 그러니까 일본 전산의 모토가 그거라는, 즉 반될, 즉시 하라, 반드시 하라, 될 때까지 하라가 일본 전산의 모토라고 하는데, 늘 그 우리는 이제 우리 조르바 형님의 그런 어떤 어, 내면적인 또 바로 실천하는 이런 거는 감히 따라갈 수 없는 경지가 아닌가 하는 감동을 또 오늘 새롭게 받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어,